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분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그분과 이야기하려고 밖에 서 있었다. 그래서 어떤 이가 예수님께 보십시오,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이 스승님과 이야기하려고 밖에 서 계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당신께 말한 사람에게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하고 반문하셨다. 그리고 당신의 제자들을 가리키시며 이르셨다. 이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을 잘못 이해하면 안 됩니다. 마치 예수님이 자신의 인척관계를 산산조각 내고 그리고 어머님과의 관계도 무너뜨리고 사람들에게 저 사람 내 어머니 아니다 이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진정한 의미의 어머니와 형제 관계라는 것은 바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것이 가장 우선되는 과제다. 그리고 숨은 게 있죠. 이 과제를 누가 가장 으뜸으로 실행하였는가? 만약에 그런 질문이 왔더라면 그건 단연코 우리 어머니다. 사람들에게 구원자를 육화해서 다가오게 할 수 있는 신앙의 가장 으뜸 사도이자 나의 가장 수제자, 비록 나의 어머니시지만 나, 이 구원자로서의 내 직분을 가장 우선적으로 도운 역할을 한 사람은 당연히 성모님입니다. 네. 자, 오늘 강론의 제목은 관계의 정의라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관계인가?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너무나 당연하고 자연스럽게 이 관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태어났다는 것 자체가 누가 나를 낳았다는 이야기죠. 예. 어떤 철학자는 이렇게 해서 하느님의 존재 증명을 하기도 합니다. 원인론이라는 거죠. 무언가가 움직이면 그것을 움직이게 한 원인이 있을 것이고 그 원인의 가장 첫 번째로 도달을 하면 그 첫 번째 움직임을 시작한 존재가 있을 것이다. 그 어떤 것에 의해서도 움직여지지 않고 다른 움직임의 원인이 되는 분, 그분이 하느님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내가 태어났다는 것 자체가 나를 낳아준 존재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관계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부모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들 알고 있습니다. 세상은 낳아준 부모가 있는가 하면 길러준 부모도 있습니다. 낳기만 하는 부모도 있고 안 낳아도 기르는 부모도 있습니다. 제 식간을 잠깐 하셨던 우리 백국기 안나 자매님 같은 경우에는 당신 조카들을 거두어서 열심히 기르셨죠. 예. 그러면 그 사람이 엄마가 되는 겁니다. 또 기름에는 여러 가지 차원이 있으니 육신을 길러주는 사람이 있고 육신과 더불어서 정서를 함양시키는 부모도 있고 또 그와 더불어서 영성을 향상시키는 부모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신부라고 부릅니다. 한국말의 이 신부라는 단어는 사실 음, 와닿지 않아요. 차라리 아버지 아버지 하면 차라리 더 나은 겁니다. 예. 외국말에는 그냥 그 자체의 단어가 아버지라는 단어죠. 파더, 스페인말로 padre. 그런데 한국말에는 이 신부라는 단어를 쓰기 시작하면서 뭔가 사회적인 신분을 지칭하는 단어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그 말 자체에 영, 영신신자에, 귀신신자에다 아비부자를 써서 여러분 영혼들의 아버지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참, 근데 그것도 그렇죠. 아, 제가 이 신부님들의 부임했던 이 서품 연차 수를 한번 쭉 봤거든요. 어떨 것 같아요? 초전성당 거의 대부분이 일 년차나 이 년차 혹은 오 년차 안에 부임을 받았습니다. 가장 늦게 부임해온 분이 문신부님이었고요. 이십육 년차인가 그때 왔어요. 그리고 김진수 신부님 하고 저하고 삐까빼까입니다. 근데 느낌이 확 다르죠? 그분은 뭔가 어른 같고 실제로 그때는 나이가 좀 있었고, 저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젊었으니까 <laughs> 저는 왔을 때부터 어려 보이죠? 어리고 사실 여러분들에 비하면 뭐 여러분들 자식벌이지 뭐, 그죠? 이런 상황에서 영적인 아버지의 역할을 한다 하는 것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한국이라는 지형의 특성상 그렇습니다. 우리는 나이를 가장 우선시하고 그걸로 가장 먼저 관계를 정립하려고 들기 때문에 그렇죠. 세상 어디에도 이렇지 않습니다.
세상에는요, 할아버지하고 젊은 애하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아, 서로 속내에서 뭔가 통하는 게 있다 하면 친구가 됩니다. 그런데 한국은 그렇게 안 됩니다. 그 결과로 이제 원래는 지금 이제 나이가 점점 사제들의 나이가 많아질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노령화되는 것처럼 사제들도 노령화가 될 겁니다. 근데 나이 많은 사람이 보좌로 갈 수 있느냐? 이론상은 가능하나 우리나라에선 절대 안 되는 일입니다. 왜? 가면 시아버지 역할을 할 거거든요. 사사건건이 입을 대고 이거는 이렇게 하라 저건 저렇게 하라, 내가 왕년에는 이걸 다 해봤는데 개싸움에. 사실 이 본당에 왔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젊은 사제는요, 실수하면서 배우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어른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이런 시도 저런 시도 아니요, 몇 번 하려고 하다가 그냥 접었습니다. 아, 그냥 조용히 사는 게 여기엔 답이겠구나. 그냥 제가 원래 맡은 역할, 미사하고 강론이나 하고 교리나 하지, 그 밖에 다른 일들은 섣불리 안 건드리는 게 도와드리는 거겠구나. 근데 사실 볼리비아에서 다 했어요. 예. <laughs> 할 만큼 하고 왔습니다. 예. 연륜이 어느 정도는 있는 사제가 여기 온 거예요. 예. 다음엔 또 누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키움에는 여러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몸만 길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교육을 신경 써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영혼이 자라는가를 신경 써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라는 이름에 가장 합당한 존재는 원래 이 존재입니다. 가장 고차원의 영역을 키워주는 부모가 진짜 부모입니다. 그러라고 한국교회, 뭐 우리 가톨릭 교회 안에는 대부 대모라는 직분이 있죠. 잘 안 돼서 그렇지. <laughs> 아직 한국은 선교 지역이기 때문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선교 지역이긴 합니다만, 당일날 그냥 대부 대충 찾아가지고 그냥 갖다 끼우는 게 허다했습니다. 그죠? 근데 외국에는요, 심지어 이런 경우도 봤습니다. 신부님, 이 사람이 우리 아 대부 서줄 사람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뭐 세례는 언제? 세례 안 받았대. <laughs> 에? 뭔 소리 하십니까? 외국에는요, 부모가 죽을 때, 부모에게 무슨 문제가 있어서 큰일이 생겼을 때 그 자녀들을 대신 돌봐줄 사람으로서의 대부를 찾는 겁니다. 실제 그게 필요하기도 하고.
우리나라는 이제는 뭐 그런 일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아무나 대부서도 대부 대모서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예. 뭐 좀 수틀리면 관계가 틀어지기도 하고 평생 안 봐도 되고. 저는 제 대부 대모가 누군지도 몰라요. 예. 그리고 우리는 대모는 없죠. 남자는 대부, 여자는 대모 이렇게 갑니다. 그죠? 이것도 우리나라만의 고유한 문화입니다. 예. 우리는 그런 줄 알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세상에 편부모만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다 부모, 엄마, 아빠를 가져야지. 자, 다시 돌아옵시다. 자, 이제 시선을 좀 더 넓혀봅시다. 그렇게 우리를 길러주시는 분이 있을 터인데 낳아주신 분이 있을 것이고 길러주신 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선을 높이면 결국 어디에 가닿습니까? 제가 아까 원인에 대한 이야기를 했듯이 이 세상 전체를 낳아주신 분, 우리의 존재를 성립시켜 주시는 분, 그리고 우리를 꾸준히 다, 다차원적인 면에서 돌보면서 이끌어 가시는 분, 하느님이 계시고, 그래서 우리는 그 하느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전능하신 천주, 거룩한 아버지, 성부. 그래서 하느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또한 세상에는 취사 선택할 수 있는 관계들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지닐 수밖에 없는 관계들, 바로 부모와 자녀 관계들, 나의 인척 관계들이지만 취사 선택할 수 있는 관계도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친구라고 부르는 관계죠. 이들은 살아가면서 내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되어 버리는 친구도 있고, 반면 내가 의도해서 관계를 깊혀나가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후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전자는 사실은 그 동네에 오래 살면 살수록 갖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갖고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속된 말로 불알 친구라고 하죠. 예, 소꿉 친구라고도 부르고. 그건 그 동네에서 그냥 같이 자라면서, 그래서 인척 관계하고 거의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특히나 이런 지역사회에 이 다른 유입이 없고 뭐 이 이동이 거의 없는 동네에는 사실 다 친구죠. 예. 하지만 그건 어떻게 보면 친구가 아닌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생겨난 관계에 불과한 거예요. 우리 사람들, 우리 성당 사람들은 다 친구입니다. 근데 친구가 아닌 거죠. 내가 취사 선택할 수 있었던 역, 영역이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어린 시절에는 그렇게 닫힌 사회 속에서 내가 뭐 어디 내 마음대로 이사를 갈 수 있는 노릇도 아니고 내가 내 마음대로 이 학교 가다가 저 학교 가고 싶다고 옮겨버릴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이 닫힌 사회 속에서 어쩔 수 없는 관계 안에 친구들이 형성이 되지만, 나이가 점점 들어가고 나의 활동 범위가 넓어지면서 이제 소위 말하는 취사 선택하는 친구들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유유상종, 그죠? 서로 서로 마음이 맞는 친구들이 생겨나는 겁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관계들, 우리가 기존에 중요시해오던 관계들, 그것을 신앙 안에서 새롭게 점검해보라 라는 가르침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관계가 아무리 깊고 아무리 우선적이고 아무리 끈끈한 것처럼 보이더라도 지상이라는 영역에서 형성된 관계다. 영원을 가지지 않은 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관계를 영원 안에서 업그레이드 시키면 박수 받을 일이고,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끈끈해 보이는 관계도 결국에는 끊어진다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같은 지붕 안에 살면서 당연히 그냥 한 가족임네 하고 살아왔고, 그리고 같은 동네 살면서 친구임네 하고 생각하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관계의 근본에 대해서 한번 의심하게 만들어주고, 또 진정한 가족이 누군가, 진정한 친구가 누군가, 진정한 관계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묵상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게 오늘 저녁 여러분들이 집에 돌아가셔서 한 번쯤 쓱 내가 맺고 있는 관계를 살펴보면서 점검해 보셔야 하는 관계입니다. 사실 친한 것 같지만 위태위태한 관계가 많습니다. 말 한마디에 뒤틀려 버릴 관계, 이해관계 하나 때문에 파괴되어 버릴 관계들이 아슬아슬하게 지탱되고 있을 뿐, 정말 끈끈한 관계는 다른 차원을 다룹니다. 아무리 피로 맺어져도 그래서 헤어질 관계들이 있습니다. 뭐 지금 우리가 가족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그래요. 당장 현실이 그렇습니다. 예. 반대로 그 어떤 것도 섞이지 않았지만 도대체 이 사람과 나는 그 어떤 학연, 지연, 혈연 뭐 아무것도 없지만 정말 더할 나위 없이 끈끈한 관계를 형성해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신앙인들은 근본적으로 제가 앞서 얘기했던 가족이라는 영역은 우리가 다들 모르는 바 아닙니다. 그죠? 가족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내 아버지 있고 내 어머니 있고, 그죠? 내 형 있고 내 동생 있고 누나 있고 동생 있죠. 근데 아버지라는 분과 진짜 가족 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가족이 되는 겁니다. 왜? 아버지는 사라지지 않잖아요. 우리 아버지는 사라져요. 왜? 길 가다가 다른 길로 가기 시작하마 아버지는 저 밑에 가고 나는 저 위로 가뿌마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고 지금 우리가 이 지상에서 사니까 나이를 따지죠. 영원에 들어가면 나이가 있을 것 같습니까? 거기에는 나이로 사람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거 못 느끼십니까? 저는 느끼겠던데. 제 친구들을 보잖아요. 그대로 삽니다. <laughs> 나, 나이가 들면 철이 들 것 같잖아요. 아니요. 지식의 범주가 넓어지고 경험이 많아졌을 뿐 어린 시절에 하던 짓거리들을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막 신학교 원장님 속썩이고 막 엉망진창으로 사는 인간들은 심지어는 신부가 돼서도 비슷한 삶의 분위기로 계속 가는 겁니다. 내 술쑤시 먹고 아프다 아프다 하면서 또 먹고, 어? 야, 뭐 간 아프다 해놓으면 간은 술로 씻어내야 된다 하면서 먹고, 철딱서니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껍데기만 쭉, 쭉 쭈그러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성장하지 않는다고요, 내면이. 반면 속 깊은 영역을 계속해서 파고드는 친구는, 아, 저 친구가 저런 숨어있는 면모도 있었나 하고 새삼스럽게 발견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에 나오는 것처럼 그분을 알고 하느님을 알고 그분의 뜻을 실행하는 이들이면 누구나 진정한 의미의 가족이자 진짜 가장 친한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나는 너희를 더 이상 종이라 부르지 않는다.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부른다. 네가 나를 알고 내가 네를 안다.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우리가 알아서 우리에게 요구하시기도 전에 우리가 스스로 그분이 뜻하시는 바를 찾아나가고, 또 그분은 그분대로 우리와 친하시기 때문에 그분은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또 내가 어디에 약점을 갖고 있는지까지 알아서 그 약점을 사전에 예방해 주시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금 잠깐 잠깐 넘어질 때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 왜 그런지 아세요? 미래에 다가올 큰 넘어짐을 미리 앞당겨서 넘어져서 앞으로 조심하라는 주님의 뜻입니다. 이걸 이해하면 아, 내가 이렇게 사랑받고 있고 보호받고 있구나 하는 걸 느낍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는 철딱서니 없는 사람들이 많죠. 지금 넘어졌는데 못 깨닫고 앞으로 똑같은 상황에서 또 넘어지면 가중처벌법 위반입니다. 괘씸죄에 속한다고요. 내가 하지 말라는 짓을 해서 한번 예를 들어 뭐 불륜에 빠졌잖아요. 그렇게 해서 가슴 아팠지 않습니까? 그래 놓고는 이제는 깨달아야 되는데 예수님도 간음한 여인에게 얘기하죠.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마라. 그런데 그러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현대사회에는. 입을 잘못 놀려가지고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그 사람이 화를 내서 그 화가 나한테 다시 되돌아오게 돼서 내가 화들짝 놀랐으면 이제 혀를 잘 다스려야 되는데 끊임없이 끊임없이 지껄여대는 겁니다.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잠깐의 즐거움을. 그래서 그렇지 않은 관계들이 있으니 서로의 방향 자체가 달라져 버립니다. 한 측은 하느님을 향해서 끊임없이 나아가고 다른 측은 세속을 향해서 스스로의 방향을 정립해 버립니다. 그러면 지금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 마치 지금 우리가 다 모여서 미사를 드리지 않습니까? 하지만 속내에 무엇이 흐르고 있는지는 하느님과 여러분 스스로만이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때는 우리도 우리 스스로를 몰라요. 그래서 나, 내가 나 자신을 속이기도 합니다. 그저 듣기만 하여 스스로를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라고 성경은 얘기하죠. 우리는 들은 바를 실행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도 나오잖아요. 그죠? 내 아버지의 뜻을 듣는 사람, 아니요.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 무엇을 실행하고 있는가? 아버지의 뜻이 뭔지를 알기는 아나. 알만 좋다. 근데 그걸 실행하고 있나? 라고 우리 스스로에게 나날이 점검하고 물어봐야 하는 겁니다. 원래 저녁 기도 시간에는 성찰 시간이 존재를 하는데요. 반성하란 얘기예요. 얼마나 실행했나? 그래서 우리 관계가 지금 현재 아무리 가깝다 하더라도 방향 자체가 뒤틀리면 마지막 날 우리는 서로 갈라서는 관계가 됩니다. 그리고 언뜻 생각하기에 아이고야 저 사람 안타까워 뭐야노 이렇게 느낄 것 같잖아요. 아닙니다. 그날에는 숨겨져 있던 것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아, 저 사람은 저기를 갈 수밖에 없었구나.
그러니까 한 사람이 지옥에 있으면 안타까울 거 아닙니까? 우리 예를 들어 엄마나 아빠가 저 밑에 있어. 그러면 막 애가 탈 것 같죠? 아닙니다. 그때는 우리가 흐릿하게 보던 것들이 완전히 밝아져서 그 사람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자신의 결단과 결의로 그 여정을 가게 되었는지를 똑똑히 보게 될 겁니다. 그러면 오히려 하느님께 감사드릴 거예요. 지금은 이해가 안 될 겁니다. 지금은 우리는 여전히 인간성에 닫혀 있고 다른 이의 내면을 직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방향을 잘 정하고 오늘 댁에 돌아가셔서 내가 맺고 있는 이 지상의 관계를 한 번쯤 점검을 하고, 그리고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갈 수 있다면 다른 여정을 가는 듯이 보이는 이들에 대해서 긴박감을 느끼고 그들을 초대해 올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애를 써야 됩니다. 왜? 그게 하느님의 뜻이니까. 네. 아멘.